대한이 살았다를 공동 주최해 주신 국회 또 국가보훈부 또 광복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독립군 양성을 위해 신인무관학교를 창립하고 또 군자금 모금을 통해서 대한민국 광복에 앞장서신 이희영 선생님의 손자 이종찬 광복회장님께서 자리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으로 광복 80년을 맞아 해외에 안장되어 있던 독립유공자분들을 고국으로 모셔온 권오을 국가보훈 장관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참석해 주신 국외 안장 유해 봉환 독립운동가 유가족분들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